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인데요. 어, 여기 현장은 조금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찾을 수 없는 방 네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막힘도 없고, 왜냐면은 집 앞에 전망이 초등학교 전망입니다. 집 앞에 전망이 <laughs> 초등학교예요. 그래서 집 앞에 초등학교도 있어서 자녀분들 초등학교 왔다 갔다도 정말 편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방 네 개로 대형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마지막 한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 층은 상가 건물인데 일 층은 아직 어, 텅텅 비어 있네요. 자, 앞쪽은 초등학교입니다. 예, 초등학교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주차장 공간 같은 경우는 살짝 겹주차가 준비가 되는데 겹주차 의미 없습니다. 왜냐면은 입구가 양방향이에요. 자, 보시면은 앞쪽으로 나오실 수 있게끔 주차, 그리고 뒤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겹주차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주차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앞뒤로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겹주차라고 하기에는 애매합니다. 앞뒤로 편하게 주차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네, 입구 쪽에도 주차 공간 더 있으니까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방 네 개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한 세대 삼백일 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엔 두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죠. 조금 비싼 쓰리룸 아파트보다는 조금 쉽게 찾을 수 없는 넓은 포룸입니다. 방 네 개, 빌라지만 방 네 개로 가격은 근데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도 쉽게 찾을 수 없는 넓은 방 네 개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관 넓습니다. 양옆으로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네 칸, 좌측으로 네 칸입니다. 신발장 여유롭고요. 그만큼 현관도 넓습니다. 자, 먼저 우측에 자 이렇게 네 칸이 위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 선반 아래쪽으로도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보시면은 신발장 넉넉하게 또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쪽으로 우산꽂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이렇게 네 칸, 양옆으로 네 칸, 네 칸, 여덟 칸이 시공이 수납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은 다 블랙 필름을 활용을 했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블랙 필름을 활용을 해서 거울 느낌을 주고 있죠. 하부티움 시공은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골드 색상이에요. 돈 많이 들어오는 골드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실내 들어오시면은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운동장 거실, 예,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예, 뒤쪽으로 주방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일체형 구조지만 거실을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거실 정말 넓습니다. 예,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거실은 서향입니다. 서향이고요. 앞에는 초등학교예요. 자, 초등학교가 앞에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가 없어지지 않는 한은 예, 평생 막힘없는 서향 뷰로 준비가 됩니다. 막힘없는 서향 view. 앞쪽은 또 이면도로가 다니고 있고요. 앞쪽은 초등학교입니다. 자녀 키우시는 분들 초등학교가 집 앞에 있습니다. 예, 초등학교가 집 앞에 있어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거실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를 살짝 높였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바닥하고 타일, 대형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 소파자리도 여유롭게 템바보드로 어, 육 인용까지는 안 될 것 같네요. 한 사, 오인 소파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월패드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 사 미터 넘습니다. 사천백으로 정말 여유롭게 방 네 개 구조거든요. 방 네 개 구조 거실도 사 미터 넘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거실 운동장급입니다. 운동장 거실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쉽게 찾을 수 없는 방 네 개 구조고요. 가격도 조금 나갑니다. 예, 가격도 조금 나가요. 방 네 개 구조기 때문에. 근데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이 뒤로 많이 물러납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놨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싱크볼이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을 생각보다 크게 뽑았어요. 예, 환기창, 거실창하고 당연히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상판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근데 냉장고 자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가네요. 아니, 방 네 개의 집인데 냉장고 자리가 살짝 아쉽습니다. 아니면은 이동 동선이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겠지만 옆쪽 벽면으로 두 개를 준비해 주셔도 좋아요. 이거는 용도에 맞게끔 냉장고 자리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어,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놓으시면은 이쪽 이동 동선이 조금 좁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냉장고 두 개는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방 네 개입니다. 방 네 개 구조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 안쪽으로 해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입니다. 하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예요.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안방 당연히 에어컨 시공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안방은 조금 아쉽지만 드레스룸 없이 통입니다. 그냥 안방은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뭐 드레스룸 붙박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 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이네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통으로 넓게, 자, 삼천사백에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안방 작진 않거든요. 삼천사백에 삼천오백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안방은 이렇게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부부욕실. 근데 부부욕실이 지금 불이 좀 나갔네요. 자, 부부욕실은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슬라이딩 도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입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 건도 시공이 들어가네요. 무난하게 어, 그래도 부부 역시 샤워 부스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구조가요. 한쪽 벽면으로 방 두 개, 그리고 또 한쪽 벽면으로 방 두 개입니다. 자, 그리고 예, 두 번째 방, 거, 주방 옆쪽이네요. 두 번째 방, 유일하게 에어컨이 없습니다. 나머지 방은 에어컨이 다 있거든요. 근데 이 유일하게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습니다. 어, 따로 붙박이 시공돼 있지 않고요. 자녀분들 그냥 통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유일하게 네 번째 방만, 아니, 두 번째 방만, 방 네 개 중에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나머지 방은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방 사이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이천구백에 작지 않습니다. 예, 방 사이즈 좋아요. 이천구백에 이천오백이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 삼 종 가구 여유롭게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자녀분 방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이었고요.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고요. 나머지 방에는 에어컨이 다 들어갑니다. 자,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반대편은 이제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인데요. 베란다가 각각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에어컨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도 베란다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자, 보시면은 여기는 뭐 수도배관, 어, 이쪽으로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네요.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고요. 뭐 창고처럼 써주셔도 좋습니다. 베란다 하나 준비가 되면서 여기가 이제 대피소 공간이 들어가네요. 완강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방 사이즈 베란다가 들어가지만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베란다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세탁실은 편하게 위치에 맞게끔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사이즈가 여기도 이천구백에, 어, 방 네 개인데 생각보다 다 큽니다. 삼천 사이즈, 이천구백에 삼천 사이즈 베란다 창고처럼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방 사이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마지막 네 번째 방, 주방 옆으로 빠지죠. 자, 네 번째 방도 에어컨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습니다. 두 번째 방만. 네 번째 방도 에어컨이 들어가고 베란다, 세 번째, 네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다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지만 자녀분들 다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와요. 방 네 개가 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대신에 요 네 번째 방 세탁실 쓰신다고 하시면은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을 쓰는 건 어떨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여기 김치냉장고 자리가 여기 있네요. <laughs> 김치냉장고 자리가 요 네 번째 방에 들어갑니다. 왜냐면 주방에 양문형 냉장고 자리밖에 없잖아요. 김치냉장고를 이렇게 해놓을 수 있게끔 냉장고 틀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김치냉장고는 베란다에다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는 세탁실 겸, 어, 베란다 김치냉장고 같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 좋습니다. 예, 베란다 있지만 방 사이즈들이 다 자녀분들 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네요. 여기는 정말 사, 오인 가족도 생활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요즘에 정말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방 네 개 구조가 많이 없죠. 방 네 개로 이천오백에 이천육백, 마지막 네 번째 방 사이즈. 대신에 요 네 번째 방은 세탁실 쓰신다고 하시면은 왔다 갔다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어, 요 네 번째 방에 에어컨을 해놨어요. 차라리 이 에어컨을 두 번째 방에 해주면 좋았을 텐데, 어, 조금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이 나머지 방들은 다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에어컨이 보편적으로 호수가 네 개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거실, 방 세 개만 에어컨을 시공을 해놨고요. 마지막 방만, 예, 여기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네 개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 해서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여기는 욕실마다 다 샤워 부스네요. 예, 샤워 부스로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시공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방 네 개인데 방 네 개도 넉넉하고요. 거실 넓게, 주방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오셔서, 그리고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 정말 편하게 학교 왔다 갔다 통학시킬 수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마지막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